안녕하세요. 사과농부줌마입니다. 사과 전지 작업이 다 끝난 후에 한 일주일 전에 청태약을 쳐줬고요. 이제 사과나무 보식해야 할 곳이 있어 갖고 지금 내주 어, 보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더기를 파서 상토를 좀 넣어주고요. 이제 물을 충분히 줍니다. 여기 이제 접목 부위가 이중대목이라 접목 부위가 보, 보이시죠? 이게 이제 덮어지지 않게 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밑으로 이제 흙을 덮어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공기층이 없도록 이제 꾹꾹 밟아줍니다. 오늘 내일 비가 잡혀 있기 때문에 이제 흙이 조금 더 이제 내려가면 어느 정도 접목 부위가 더 도출될 것으로 봅니다. 자, 여기가 마지막 네 번째 구덩이인데요. 나무를 넣고 상토를 넣어줍니다. 이제 물을 충분히 넣어주고요. 흙을 덮어줍니다. 공기층이 없도록 꾹꾹 밟아주고요. 이렇게 접목 부위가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도록 노출시켜주면 나무 심기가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죽은 자리 보식을 하면서 접목 부위가 이렇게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노출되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심어야만, 어, 나무가 크면서 열매를 맺고 사과를 달게 되며 자동적으로 나무가 밑으로 더 내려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나무가 안정되이 자라나게 되겠습니다. 이 나무는 감홍이라는 품종으로, 어, 통묘를 심어줬고요. 이 감홍을 저희들이 내주를 올해 처음으로 보식을 해 보는 거고요. 어, 저희 밭에는 홍로와 맛있는 사과, 미얀마 부사가 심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묘목 가져온 사장님으로부터 적극적으로 이 감홍을 한번 심어서 맛을 보라고 적극 추천을 해서 감홍이 맛있다는 소리는 들어봤어요. 그래서 저희들도 어떨까 싶어 갖고 한번 어, 보식하는 나무이기 때문에 한번 가져와서 네 줄을 이렇게 감홍을 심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이렇게 옆에 있는 측지 부분들 있죠? 이 측지 부분들을 다 잘라낼 겁니다. 잘라내서 새로 올해 가지를 받아서 기를 겁니다. 키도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잘라줄 겁니다. 오늘 내일 비가 오고 나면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면은 측지도 잘라내고 키도 잘라낼 겁니다. 특묘로 모는 좋네요. 어, 올해는 사과 농사가 자연재해로부터 피해를 안 입고 잘 자라났으면 하는 소망 가득합니다. 저희 밭에는 추석에 나오는 사과 홍로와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에 수확하는 미얀마 부사로 구성되어 있는 사과밭입니다. 항상 죽은 자리 보식하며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